사주에 괴강살이 있으면 정말로 피 흘리며 단명할까? 괴강살은 예로부터 모든 사람을 제압하고 흉폭하며 여자의 경우는 남편을 피 흘리며 죽게 한다는 살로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괴강살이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된 것은 괴강살이 사주에 많을수록 양의 기운이 강하여 간섭을 거부하고 주장과 개성이 강하며 믿고 맡겨줄 때 능력을 발휘하며 은근한 고집과 끈기가 있는 타입으로 과거에는 사회에 순응하는 사람을 선호하는 사회적 풍토에 따라 부정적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발휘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로 자신의 사주를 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괴강살의 장점을 바르게 알고 승화시킨다면 오히려 성공하는 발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리며 더욱 자세한 종합사주에 대해 궁금하시면 프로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